안녕하세요. 컬러스케일의 블루입니다. 모니터랑 스탠드를 따로 판다? 거기다가 그 스탠드 가격이 125만원이다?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그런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본체보다 더 유명하다는 125만원짜리 프로 스탠드 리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제품을 받기 전에는 좀 벼르고 있었어요. 도대체 네가 뭐길래 125만원이냐. 뭐 애플이 광고한 거는 모니터를 뗐다 붙였다 하는 게 편하다는 거랑, 그리고 상하 조절, 각도 조절, 피벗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부드럽게 된다는 거였거든요. 근데 받아보고 나니까 정말 부드럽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이런 것들이 프로 스탠드 말고 다른 모니터 arm이나 스탠드 같은 데서 똑같이 있는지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같이 비교를 해봐야 이 프로 스탠드만의 특장점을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비교군을 두 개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모니터 arm입니다. 휴먼스케일의 M8.1 제품이고요. 정가는 48만원. 어고트론의 LX 모델도 제가 같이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휴먼스케일 M8.1 대비 갖고 있는 장점이 크게 없는 것 같아서 이 리뷰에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모니터 arm들은 다양한 무게의 모니터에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장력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지금 이 모니터 arm은 프로스탠드 XDR이 가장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 수준으로 장력을 조절해 놨습니다. 그리고 비싼 모니터에 따라오는 스탠드도 봐야겠죠? EIZO CG318 4K 모델입니다. 지금은 이 모델이 단종되고 CG319X 모델이 팔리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모니터 높이 조절, elevation이라고 하죠. 휴먼스케일 부드럽게 잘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하고요. 그리고 올라가는 것도 꽤 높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틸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올라갈 때는 뭐 꽤 부드러운데요. 반대로 내려올 때는 뻑뻑해요. 이것도 지금 여기를 통해서 장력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내려올 때 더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힘을 살짝 풀어버리면요, 이렇게 손가락을 대면 이렇게 푹 하고 내려가 버려요. 푹 하고 내려가 버려요. 뭐 꼽자면 이 부분이 가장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리도리 하는 거, 이게 모니터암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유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이쪽 관절도 돌아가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모니터랑 연결된 이 부분도 돌아갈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모니터 arm에 연결된 모니터는 이런 식으로 쭉 당겨서 쓸 수도 있고, 반대로 뭐 이렇게 쫙 빼놓을 수도 있고, 자유도가 높은 게 모니터 arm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피벗도 쉽게 됩니다. 얘는 이제 어떤 방향으로도 피벗이 되는데요. 근데 이게 골 때리는 상황을 만들 때가 있습니다.
뒤집어 놓으셨다.
물론 얘 잘못은 아니고 프로 디스플레이 XDR이 일을 하다가 말았더라고요. 자, 다음은 프로 스탠드. 이게 휴먼스케일 arm이 충분히 부드럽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했는데 프로 스탠드를 움직여 보니까 훨씬 훨씬 부드럽습니다. 당연히 프로 디스플레이 XDR 무게에 딱 맞춰진 전용 스탠드니까 장력 조절 같은 건 할 필요가 없고요. 위아래 조절이 최대 이제 12cm까지 돼서 모니터 arm만큼 자유도가 높진 않지만 뭐 그래도 충분한 수준의 Elevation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틸트도 완벽해요. 정말 부드럽게 틸트가 조절이 되고요. 거기다가 이런 식으로 어떤 동작을 딱 하고 맞췄을 때 떨리는 게 없이 정확히 그 자리에 멈춰 있어요. 아까 휴먼 스케일 arm을 예시로 들면, 이게 아까는 분명히 부드럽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 만지다 보니까 왜 이렇게 무거운지 모르겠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뭐 높이 조절을 한다 치면 끝나고 나서 이렇게 덜덜덜덜. 물론 뭐 이런다고 모니터가 떨어지거나 하진 않지만 대신 내가 이거 미세하게 위치 조절을 하고 싶은데 뭐 그게 잘 안 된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겠죠. 휴먼 스케일 모니터 arm이랑 비교해보면 프로 스탠드는 정말 진동이 거의 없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음에 들어. 자, 문제는 도리도리, 그러니까 swivel이 불가능한데요. 지금 보시는 이 밑에 받침대가 통째로 돌아야 돼요. 이런 식으로. 받침대랑 바닥 사이에 마찰력이 센 편이 아니라서 이거 돌리는 건 크게 어렵지 않은데요. 반대로 생각해서 요 마찰력이 약하다는 얘기는 이게 불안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누가 가다가 실수로 밀어서 이게 쾅 떨어지면 어우, 상상도 하기 싫죠?
안 돼!
자, 다시 돌아와서 피벗도 역시 잘 됩니다. 프로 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피벗을 하려면 먼저 잠금 레버를 풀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모니터를 제일 위로 올려야 됩니다. 그러면 레버가 이런 식으로 밀리고 이렇게 피벗이 됩니다. 지금 정말 이 소리랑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피벗을 하게 되면요, 모니터가 자기가 알아서 가로로 놓여 있는지 세로로 놓여 있는지를 감지해서 OS에 알려주고 알아서 세로 방향, 가로 방향에 맞게 UI를 바꿔줍니다. 목을 이렇게 꺾어가지고 이게 90도인지 270도인지 헷갈려가면서 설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여기서 아까 골 때린다고 말씀드렸던 게 프로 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피벗이 한쪽 방향으로만 되거든요. 이쪽으로 돌리면 안 돌아가요. 근데 이 모니터 arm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도 피벗이 되고 반대쪽으로도 피벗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프로 스탠드에서 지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피벗을 하게 되면 프로 디스플레이가 거기에 맞게 방향을 인식해서 화면을 인식하는 게 아니라요, 가로 세로만 인식을 해서 화면을 바꿔줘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화면이 뒤집혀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목을 이렇게, 이게 목 꺾는 걸로는 안 되겠고 그냥 다시 뒤집어서 반대로 돌려줘야 되겠죠. 뭐 이건 익숙해지면 안 생길 문제긴 하죠. 삼천포로 그만 빠지고 다시 프로 스탠드로 돌아올게요. 아까 전에 피벗을 하기 위해서는 모니터를 가장 높은 위치로 올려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 상태에서 피벗을 하면 피벗을 하면서 바닥 스탠드랑 부딪힐 일이 없고요. 이렇게 피벗을 끝내고 나면 이 모니터가 여기서 안 내려가요. 이 상태에서 더 내려가게 되면 이 스탠드랑 부딪히게 될 테니까 여기서 못 내려가게 잠가 놓은 겁니다. 물론 이 상황에서도 틸트는 문제없이 부드럽게 되고요. 정말 이런 사소한 부분에서 세심하게 신경 썼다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프로 스탠드 전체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품질을 보여줬습니다. 마지막으로 EIZO 스탠드를 볼게요. 자, 높이 조절을 네, 그렇고요. 그렇다면 틸트는 네, 그만 알아봐도 될 것 같습니다. 유일하게 마음에 드는 건 지금 바닥이 이렇게 동그랗잖아요. 지금 요 스탠드의 하판이랑 상판이 따로 움직여서 이렇게 하판은 고정된 상태에서 상판만 이렇게 swivel이 됩니다. 그리고 장력도 아까 프로 스탠드보다는 훨씬 세가지고 뭐 크게 걱정이 안 되고요. 뭐 이 친구는 사실 공짜로 번들된 거니까 더 많은 건 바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될 건 다 되긴 하네요. 아, 피봇은 빼고요. 자, 지금까지는 모니터를 붙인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을 비교해 봤는데요. 프로 스탠드가 갖고 있는 장기 중에 하나를 못 보여드렸습니다. 바로 쉬운 탈착입니다. 이게 떼는 게 대박인데요. 이게 잠금 레버를 풀고 그냥 모니터를 이렇게 들어 올리기만 하면 이렇게 떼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가져다 대면 자석이 탁 하고 붙으면서 디스플레이와 스탠드가 붙고요. 내부의 걸쇠가 모니터를 단단하게 고정합니다. 근데 제대로 보고 붙이세요. 여기 보시면 붙일 때 윗부분부터 먼저 붙이고 자연스럽게 아래쪽을 붙이라고 돼 있거든요. 반대로 이런 식으로 붙어버리면 걸쇠가 안 걸려서 참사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프로 스탠드 붙이고 떼는 게 정말 굉장히 편합니다. 자, 이제 프로 디스플레이 XDR에다가 다른 arm을 이용하시려면 이런 베사 마운트 어댑터 키트을 25만원 주고 사셔서 이렇게 끼우시고 나사로 베사 마운트를 연결하면 됩니다. 어고트론이나 지금 요 Eizo의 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이 베사와 마운트 부분을 이렇게 나사로 연결하게 돼 있는데요. 휴먼 스케일 같은 경우에는 프로 스탠드랑 비슷한 방식으로 끼게 돼 있어요. 이게 먼저 나왔으니까 프로 스탠드가 휴먼 스케일이랑 비슷한 방법으로 낀다고 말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얘는 자석을 넣어서 좀 더 진화한 방식으로 붙이게 됐죠. 근데 모니터 뗐다 붙였다 쉬운 게 뭐가 대수냐? 나는 모니터 설치를 해놓고 한 번도 안 떼봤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모니터를 이동해야 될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 모니터랑 스탠드를 연결된 상태로 움직이려면 여러 애로사항이 꼽힙니다. 일단 지금 이 움직이는 부품을 통째로 들고 움직이면요, 덜렁덜렁거리면서 불안하고요. 거기다가 얘는 모니터만 7.5kg인데 이 스탠드까지 같이 가지고 가면 11.8kg. 엄청 무거워지죠? 게다가 모니터만 있을 때보다 부피가 훨씬 커집니다. 그러니까 옮기기가 그만큼 어려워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실 움직이려면 이 둘을 떼고 움직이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뗐다 붙였다가 편한 게 도움이 되겠죠. 거기다가 만약에 내가 고정적인 곳 두 군데 정도, 두 군데, 뭐 세 군데 어쨌든 돌아가면서 고정적인 곳에서 모니터를 사용한다. 그러면 모니터를 여기 하나 거기 하나 사는 것보다 모니터 하나만 사고 스탠드 여기 거기 하나씩 두고 여기서 모니터를 붙여서 쓰다가 넘어갈 때 모니터를 뜯어서 저쪽으로 가져가서 모니터만 붙이고 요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대신에 그렇게 쓰시려면 애플케어 플러스는 들어놓자고요. 자, 여기까지 보고 저는 요 프로 스탠드 가격이 125만원이라고 욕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모니터암이 꼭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당연히 모니터암을 쓰셔야죠. 혹은 내가 이미 모니터암을 갖고 있는 분들, 굳이 돈 들여서 스탠드 살 필요 없잖아요. 이런 분들은 애초에 스탠드를 안 씁니다. 그러니까 프로 스탠드가 125만원이든 200만원이든 300만원이든 이런 분들한테는 크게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애초에 스탠드랑 모니터 합친 가격에 팔았으면 이런 분들은 오히려 손해를 보는 거겠죠. 합친 가격으로 사서 얘를 안 쓰니까요. 근데 이제 모니터암이 꼭 필요하지 않은 분들, 스탠드 써도 되는 분들 화가 나실 수도 있어요. 스탠드가 번들이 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일종의 상식 같은 건데, 스탠드가 번들이 안 돼 있고 그마저도 엄청 비싸잖아요. 게다가 모니터암을 사서 쓰려고 보니까 베사 마운트 어댑터 키트이 25만원이에요. 저는 사실 요 스탠드가 비싼 것보다 베사 마운트 어댑터 키트이 25만원이라는 게 욕 먹어야 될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요 베사 마운트 어댑터 키트을 애플이 얼마에 받아오는지 모르겠는데 그 원가에다가 배송료 정도만 더한 가격에 팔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서도 마진을 찾고 있는 건 참 욕하고 싶긴 하죠. 저는 사실 이 프로 스탠드 자체는 돈값 한다고 생각해요. 엄청나게 부드럽게 움직이고요. 그리고 디자인적인 일체감, 마감, 뭐 이런 여러 사소한 요인들까지 합쳐서 저라면 모니터암이 없고 프로 디스플레이 XDR을 쓴다면 이 프로 스탠드를 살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베사 어댑터 키트을 욕합시다. 컬러스케일이었습니다.